얼마 전에 김홍걸 위원장이 전주에 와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정동영 의원이 훌륭한 정치인으로 성장하도록 저도 아버지도 기대했지만 실망스러운 느낌이다. 중도 실용주의라고 했다가 진보라고 했다가 결국은 정체성 불명한 국민당으로 갔다. 그러면서 김대중과 노무현과 나는 비슷하다라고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문하더라고요. 아버지가 자민당에 입당했나? 자민련에 입당했나? 우리는 후보 단일화만 했지 그쪽에 입당한 적이 없다. 정말 저는 이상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제가 엊그저께 토론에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정동영 후보의 정치적인 그동안 주장했던 걸 보면 정의당으로 가는 게 맞을 텐데 왜 정의당으로 안 가고 중도정당을 표방한 안철수당으로 갔을까? 중도로 표방했다가 진보로 했다가 지금은 내가 안철수하고 손을 잡은 것이 김대중과 노무현이 했던 것과 똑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김홍걸 위원장의 이 얘기, 우리는 후보 단일화 한 거지 그쪽에 입당한 적이 없다. 근데 왜 중도정당 표방한 안철수당이 입당했는지?